세차와 벵갈고양이 채널 부산 스팀보이 촬영 김동입니다. 32분 영상 촬영은 처음인데 21년 몇 년도에 세차 에바클리닝 문의했던 사람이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는 안 받았는데 그냥 끊어졌습니다. 일단은 40분 정도 달려왔고요. 이제 해가 서서히 넘어갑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7, 8월 달에 이 시간이면 5시 40분이면 해가 살 질 때죠. 그 좌석에서 그 전화 충전하는 충전 차지 기능이 있어가지고 케이블을 꽂아서 와이프 충전기 준다고 아까 전화가 잠시 껐습니다. 지금 이제 세차 일을 본격적으로 이제 4년 2개월 이전으로 돌아가서 그때 몇 개월 전부터 계획을 해서 그때 당시에 이스타항공, 이스타젯을 타고 거의 결정을 했었거든요. 그때 아내한테 비행기에서 얘기를 쭉 하고, 근데 이제 자금에 대한 내용, 내가 발휘할 수 있는 것들, 내가 뭐 준비할 수 있는 대출건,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뭐 수익을 올리고 그다음에 어떤 계획을 더 만들 수 있고 그런 것들을 계획을 했는데, 그때 4년 몇 개월 전에 이제 여기 좀티엔 올 때의 여행은 또 다른 여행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대가 엄청나게 다시 돌아갔을 때의 어떤 그런 희망이, 그때는 카톡으로 일단은 프랜차이즈 그 스팀보이 서울 본사 걔들한테 문의를 하니까 뭐 바로바로 연락이 오고 뭐 귀국하시면 연락을 주십시오. 뭐 그때 이제 뭐 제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가슴 설레였던 그때 휴가였습니다. 그때 다른 일을 하는 걸 다 정리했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이제 생각해 보면서 어쩌면 이제 이번에 돌아가면 지금 살고 있는 뭐 탈세방을 또 이사를 2년이 됐는데 별로 기분이 안 좋은 일이 또 있어가지고 이사를 가야 될지도 모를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가게 계약은 내년 8월 하여튼 9월일이 5년이 되면 상가 임차인의 이제 임대 계약은 재계약이 없으면 자동 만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건물주의 임대인의 입장이 어떻게 변할지도 사실은 모르는 게, 우리가 임차인으로서 뭘 이렇게 임대 받아 가지고 그렇게 임대를 하는 사람들의 그 입장하고 다를 경우에는 5년이 되었을 때 나가라 하면 나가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시설 투자한 게 없이 나가라면 그냥 뭐 나갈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나 뭐 식당들이나 특히 치킨집들 보면 고깃집, 그 배출, 연기 배출하고 뭐 기름하고 덕트 시설들, 냉장고들, 주방용품들 이런 게 좀 가격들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제 아는 지인도 거의 코로나 시국 때 조금 애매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만나서 물어보니까 주인이 자기들이 뭘 할 거라고 이제 나가라 했다고. 그러니까 이제 좀 주변에 아파트 인프라가 생겨서 먹고 좀 살라고 노력을 할 점에 나가라 하니까, 저 역시도 사실은 마음이 그렇게 뭐 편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태국에 와서도 또 생각하는 게, 와이프하고도 전쟁이 터지고도 생각을 한 게, 사실은 한국에 안 살고 다른 나라 가도 저는 뭐 이런저런 많은 고생을 해봤기 때문에 어디 가서든 살 수는 있거든요. 특히 이제 음식이나 생활 환경이 아무 데서라도 좀 적응을 잘하는 편이라서 상관은 없는데, 아직도 이제 부모님이 계시고 또 동생이 있고 또 뭐 제 많은 어떤 거주 기반이 또 부산 주변이다 보니까 좀 그런 또 아쉬움도 없지 않아 있고, 이번 이렇게 휴가를 와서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냥 돌아가서 조금 더 하다가 정리를 할까. 근데 사실은 예전에는 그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저도 2000년대 헬스 기계기법을 배우고 중고를 수입해서 새로 가공하고 새로 만들어서 팔고 AS를 하고 그런 일들을 배워서 기급을 했는데, 이게 결국은 뭐 내가 원한다고 모든 걸 다 이룰 수가 없거든요. 특히 고객에게 내가 뭐 고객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해서 그분들에게 끝까지 그분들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도 안 되고, 내 입장에서는 또 제 어떤 건강이나 상황이 나빠지면 할 수도 없는 건데, 특히 무엇보다 제가 만약에 내년 임대차 계약의 만료일까지 하는데 갑자기 임대인이 건물주가 이래서 이러니 이제 그만 계약할랍니다 하면 투자한 비용을 다 날리고 나가야 되는 거죠. 그 전에 만약에 이제 그런 거 없이 혹시라도 다른 일이 생겨가지고 제가 하는 곳에 누군가를 이제 뭐 부동산에든 광고를 내서 제가 투자한 금액 정도는 빼고 손해 안 보고 나오려고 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은 시국이거든요. 그래 되려면 이제 제 가게 앞에도 계획하는 아파트가 들어와야 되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단골 고객들의 어떤 정보도 다 이게 이제 뭐 인수인계가 돼야 되는데, 이제 그분들이 과연 이제 새로 오시는 분들한테 만족할 수 있냐 이거지. 이제 뭐 이거는 제 욕심이 아니고 사실은 제가 욕심냈으면 제 힘으로 이렇게 뭐 차를 닦고 이러지 않고 사람 데려가지고 빨리빨리 해서 빼고 빼고 하는 그런 세차를 하죠. 사람들이 아직도 세차의 어떤 결정적인 것들을 많이 모르거든요. 진짜 세차장에서 돈을 벌려면은 사장이 자기 손으로 차를 안 만집니다. 근데 저는 제가 해서 제가 만족감을 느끼고 또 직원들한테 맡겨서 불만족스러운 그런 소리 자체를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직접 손으로 다 하는데, 이게 사실은 제 이제 경제 사정을 비교해 보면 의외의 수익이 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민이 많습니다. 이번 여행을 말미암아 돌아가서 이제 기본적인 세차의 의미는 다 삭제를 할 거고, 전반적으로 어떤 옵션 기준의 어떤 프리미엄급들은 다 상향을 조절해서 차가 들어왔을 때의 프로세싱이나 공정들 그리고 과정까지 다 어떤 다 결정적으로 매뉴얼이 정해져서 딱딱딱 맞춤형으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주변에만 해도 뭐 한 몇백 미터 안에만 해도 비슷한 내용으로 하는 곳들이 서너 개가 되고 또 새로 오픈할 수도 있는 게 많은데, 뭐 그네들하고 제가 똑같이 뭐 경쟁할 생각도 없고, 제 고객들만 관리 유지 잘하고, 그리고 진짜 오실 분들 아까 좀 전에 제가 항상 처음 들어오는 공전화, 빈전화에는 제 운영 정보를 엄청나게 보냅니다. 왜냐하면 그게 증거거든요, 증거. 그 사람이 나하고 통화를 하지 않았지만 그 사람은 내가 어떻게 운영한다는 걸 분명히 받았다는데 안 봤으면 그만입니다. 안 봤다는 거는 관심이 없다는 거고, 그리고 통화를 맨날 해본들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두 번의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았는데 또 전화를 한다는 거는 그런 사람은 습관이 원래 그래요. 지금 현재는 제 고객들의 어떤 수준들이 일반적인 흔해 빠진 그런 세차 맡기고 출장 세차 부르고 흔한 스팀 세차 이렇게 하고 이런 수준으로 관리하시는 분이 차원이 넘어서고, 인프라는 초량 뒷구멍이지만 차 관리하시는 수준은 해운대 센텀이나 서울 강남에 뒤지지 않는 수준으로 저도 관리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비싼 차량 관리 제품을 쓴다고 서울 강남의 수준이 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작업자의 마음 자체가 아니면 습관이 달라야 되고, 작업자가 무릎을 꿇고 몸을 낮추면 자동차의 모든 구석구석이 다 보입니다. 이번 여행의 이제 마무리는 제가 돌아가는 길이라서 다시 한 번 더 마음을 잡고 제가 스팀보브 초량점을 다시 어떻게 잘 꾸리고 나갈지 그런 부분에서 영상을 방콕으로 가면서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가난한 나라로 비춰질 수 있는 태국이 나름도 자기들만의 질서가 있거든요. 우리가 개발 도상국이다, 저개발 국가다, 가난한 나라다. 제가 여행 유튜버들 중에 싫어하는 게, 아, 여기는 빈민가다, 아, 저기는 좀 잘 사는 동네다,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을 봤어요. 워낙에 자기 색깔이 뚜렷하는 사람이라서 이해는 하는데, 이제 그런 사고방식이 습관이 되면 모든 시선이 그 기준으로 됩니다. 그제도 파타야 세븐일레븐에서 아내하고 지금 태국의 세븐일레븐이 바뀌어진 게 딱 하나가 있어요. 손님이 스스로 얼음을 내리고 그 커피 슬러시 같은 게 안에 기계가 돌아가서 커피를 뽑아 가지고 딱 컵에 담아 가지고 나오는 그 시스템이 이제 없어졌어요. 세븐일레븐에는 또 약간의 카페 시스템 개념이 이제 카페 커피 머신이 있고 안에 일하는 스태프가 커피를 내려 가지고 아이스 커피를 만들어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커피 금액도 조금 더 올라가고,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몸이 좀 안 좋은 사람이 하나가 20바트만 주세요. 옆에 러시아 여자 둘이하고 뭐 실망 안 하고 그 뭐 여행을 하는지 도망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걔들은 뭘 먹고 있고, 제가 그냥 동전을 주고 그 가방에 또 한국 사탕을 하나 주니까 자기가 사탕을 받아서 호주머니에 킵해 놓겠다 하길래 배고플 때 먹어라. 20바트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뭘 사 먹고. 근데 20바트 가지고 편의점 가서 뭘 사 먹겠어요. 그건 뭐가 있겠죠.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 있거나. 그래, 그런 걸 보고 갑니다. 맨발로 다니는 사람도 많고, 새까맣게, 원래 새까만데 더 새까매가지고 길에서 집도 없이 사는 애들도 있고, 밤늦게 길거리 나와가지고 이제 외국인들 술 취한 사람들 호객해가지고 먹고 사는 여자들도 많고, 유럽 노인들 이제 몸 안 좋은 사람들도 케어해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들도 참 많고, 각자 사는 방식들이 다 다른데, 우리나라는 너무 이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뭐 새로운 것만 자꾸 하려고 하니까 정녕 필요한 것들이 뭔지 모르고 살아서 좀 답답합니다. 지금 이제 계절이 바뀌어서 조금 추워졌는데 사실은 세차 차량 관리업도 마찬가지거든요. 겨울이 되면 조금 소강 상태로 돌아가고 조금 저조하죠. 11월 달부터 해가지고 다시 돌아가면 오시는 분들한테는 뭐 여전히 잘 유지해드리고, 또 블로그 작업이나 유튜브 작업이나 뭐 인스타 작업이나, 인스타 자체를 제가 잘 모르고 싫어했는데 통영에 사는 그 통영 동중학교 1학년 때 같은 반 했던 친구가 그거 활용하면 잘 된다고 좋다고 그래가지고 몇 달 전에 이제 뭘 계속 수시로 활용을 하니까 페이스북하고도 호환이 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재 1시간, 저기가 몇 시예요?
6시.
아까 5시에 좀티엔 터미널 출발하고 6시네요. 보통 새벽에 택시로 그때 1시간 30분, 40분 이래 왔으니까 저기 이제 차가 밀립니다. 차 불빛이 밀립니다.
어?
차가 밀리니까
우리 왔어.
이제 보자, 뭐가 보이나. 방콕 그냥 이정표만 보이고 대충 가다 보면 안 나오겠습니까? 공항에 가면 뭐 이리저리 정신없고 옷 갈아입고 화장실 가고 밥 먹고, 따로 이제 더 이상 이제 여행을 이제 마쳐야 되겠습니다.
그래, 여행 와서 구독자가 79명이 어쨌든 되었는데, 구독 조회수 10명, 9명, 8명, 2명, 그래도 뭐 친구도 봐주고 아무튼 고맙습니다. 여행을 못 와서 대신해서 또 이렇게 봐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뿐만 아니고 뭔가를 대신하고 뭔가를 봐주시는 여유가 있는 생활을 하시는 게 참 멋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늘색도 바뀌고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돌아가려니까 저도 이제 살 몸도 다운되고, 여기는 교회가 저렇게 만들어놔. 희한하죠? 교회를 저렇게 만들어놨네. 이상 좀티엔에서 휴가를 마치고 방콕 수완나팜 공항으로 가는 부산 스팀보이 출항전 김대웅입니다. 며칠간의 제 여행 이야기 1편 에피소드 1에서 거의 한 20편, 21편까지 봐주신다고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한국이 갑작스러운 추위로 한파로 조금 더 춥다면 경기가 어렵다 그러잖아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저도 독감 주사를 해마다 일찍 맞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12월 잘 보내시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제가 부산에 돌아가서 이제 차에 관한 또 정보도 올릴 때 차량 위생관리에 대해서 지인분들과 좋은 정보 공유하시고, 또 저의 가게양이 벵갈 믹스 고양이의 소의 일상도 잘 봐주시고, 가끔 올리는 제 집에 벵갈 고양이 남매 막스와 제시의 좌충우돌 이야기도 한 번씩 봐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잘 봐주셔서 고맙습니다.